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19년 10월 23일 업데이트로 이 디스트로이어가 많은 상향을 했습니다. 일단 디스트로이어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드리자면은 기존에 이제 디스트로이어가 좀 낮은 평가를 받았죠. 낮은 평가를 받았던 이유는 아무래도 주력 스킬 난타 보여드릴게요. 주력 스킬 난타가 보시면은 제자리에서 쓰는 스킬이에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쓰는 스킬이다 보니까 움직임이 좋고, 황폐화도 마찬가지. 주력 스킬인 이 난타, 황폐화 두 개 스킬이 너무 정적이죠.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고 제자리에 말뚝 스킬이다 보니까 잡기 캐릭이 너무 많아지고 아무래도 조금 스킬을 흘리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안 좋은 평가를 받다 보니 낮은 티어에 속해 있던 캐릭입니다. 근데 이번 상향을 많이 먹었으니까 우선은 사냥을 먼저 사운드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운드를 켜고 시원시원한 사냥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맵은 신map이에요. 오늘 새로 나온 맵인데 굉장히 어려운 맵인데도 사냥을 굉장히, 이 투력도 원래 빡세거든요. 근데 사냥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디스트로이어는 하줌 사냥이 좋기 때문에 사냥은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 캐릭이라 보시면 되고, 자, 일단 이렇게 사냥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우선은 어떤 게 패치가 됐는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어떤 게 바뀌었는가. 자, 기본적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먼저 보자면은 디스트로이어 다음 기술을 사용한 후 화염철포 기술 연계되도록 개선했다. 일단은 난타 이후에 화염철포, 전멸 이후에 화염철포. 사실 이 두 개는 의미가 없어요. 위에 두 줄은 의미가 없고요. 자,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기술이 기동포격을 상향한 거죠. 기동포격이 뭐냐면은 바로 어떤 스킬이냐, 바로 무적 스킬입니다. 여기 가지고 있는 네 번째 무적 스킬인데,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면서 무적을 쓰는, 이 모션 동안 무적인데, 원래는 이 거리가 상당히 짧았는데 이 좌우 이 멀리 가는 길이가 길어졌고, 그리고 길어진 만큼 무적의 지속시간도 길어졌어요. 이번 패치로 인해서 또 멀리 나가고요. 그래서 이번에 주력으로 이니시를 걸 수 있고, 주력으로 이제 회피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대 그동안에 너무 정적이라 가지고 많이 피해를 입었었는데 이런 기동 포격이 거리가 넓어지고 무적 시간이 길어짐으로써 생존율이 좀 올라갔다 볼 수가 있겠죠. 그 주력 스킬인 기동 포격의 기술의 좌우 이동거리를 증가하였고, 기동 포격 기술의 무적 효과 지속 시간이 공격 후 지면에 착지할 때까지 유지되도록 개선하였다. 원래는 떨어지기 전에 풀려가지고 넘어지고 그랬어요. 기동포격 기술 사용 후 황폐화 기술로 연계를 추가했다. 그냥 말 그대로 연계 스킬이 생긴 거죠. 원래는 기동포격 사용하고 나서는 뭐 그런 게 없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기동포격 쓰고 바로 황폐화를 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제 넘어뜨리고 바로 쓸 수 있게 됐다. 뭐 이런 패치의 내용이고요. 자, 오늘의 주력 패치는 이게 아닙니다. 화염도약 기술의 최대 이동 거리를 증가하고 방향 전환이 가능하도록 개선했다. 화염철포가 슈퍼맨인데, 화염철포가 아니고 저기 화염도약이 슈퍼맨 스킬인데 좀 기대를 하고 보긴 했어요. 기대를 하고 보긴 했는데 사실 <laughs> 별게 없어요. 옛날이랑 크게 달라진 점을 못 느끼겠는데, 그래서 화염도약이라는 거 보시면은 요거 점프라는 게 뭐가 길어진지 모르겠어요. 방향도 바뀐다고 했는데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날아가다가 방향이 <laughs> 바뀌는데 약간 원래 제가 생각하는 방향은 한 그래도 각도가 한 45도에서 90도 이상이 돼야 방향 전환인데 한 10도에서 15도 정도, 약간 거의 그 선동열 선수한테 전 감독한테 약간 각도를 배우고 팔각도를 좀 배우고 와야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은데, 약간 각도가 조금 뭐랄까 뭐 방향을 트는 게 이렇게 가다가 쓰다가 살짝 뭔가 미세하게 틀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뭐라고 화염 스킬 이름이 화염 도약은 별로 의미가 없고, 자, 근데 오늘 많이 바뀐 거는 밑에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우선 피해량을 보시면 황폐화 난타, 아까 전에 처음에 설명해 드렸듯이 황폐화 난타는 디스트로이어의 메인 스킬이에요. 메인 스킬 데미지량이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황폐화의 PVP 데미지를 보시면은 60%가 무려 상승을 했죠. 위쪽에 있는 PVE 데미지는 사냥을 할 때 데미지인데 싸움을 할 때 데미지가 무려 60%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 황폐화라는 스킬 자체가 원래 데미지가 센 스킬인데도 상승을 했고요. 난타도 보시면은 무려 70%가 상승을 했어요. 이 난타라는 스킬이 왜 좋으냐면 다단히트인데 피흡 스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체력을 회복한 스킬이기 때문에 유지력이 좋은 스킬인데 데미지가 올라가서, 그러니까 주력 스킬 1, 2번이 전부 다 데미지가 올라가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게 포인트냐, 위에 보시면 순간포격 기술을 다른 기술 사용 중 즉시 사용할 수 있게 개선하였다. 순간포격 기술의 기술 사용 중 슈퍼아머 효과를 적용하였다. 자, 이번에 스킬 추가로 인해서 추가된 스킬이죠. 바로 순간포격입니다. 바로 이 순간포격. 이 순간포격이라는 게 슈퍼아머가 됐어요. 와, 이거 슈퍼아머 돼가지고 대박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여기를 보시면 당연히 생각을 하실 거고, 근데 그거에 너무 그 슈퍼아머에만 신경 쓰시다가 윗줄을 빼먹을 수가 있는데, 사실상 슈퍼아머가 된 것도 대박이지만 순간포격 기술을 다른 기술 사용 중 즉시 사용할 수 있게 개선했다는 게 더 대박입니다. 자, 이게 왜 대박이냐면은 다들 무슨 말씀, 이게 어떤 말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좀 시범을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제 PVP 스킬로 바꿔가지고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순간 포격이에요. 이런 식으로 대포를 쏘는 스킬인데, 이렇게 뭐 정면을 바라보고 좀 써볼게요. 써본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대포를 빵 쏘는 스킬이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다른 스킬 사용 중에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난타를 쓰다가 쓰면 바로 캔슬하고 써요.
마찬가지로 황폐화를 이렇게 쓰다가 도망간다 캔슬하고 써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연계가 되는 거죠. 저게 그리고 어떤 넉백 효과가 있거든요. 이게 넘어뜨리는 효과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효과가 있는데, 만약에 이 디스트로이어 가지고 유일의 스킬 중에 유일하게 기절 스킬이 난타입니다. 난타. 이 난타인데 보통 콤보를 어떻게 쓰냐면 난타를 맞추고 이렇게 뭐 폭렬을 맞추고 그 다음에 뭐 황폐화를 맞춘다든지 이런 콤보가 있고, 아니면은 먼저 이제 이렇게 난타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황폐화를 쓰고 다시 난타를 맞추는 이런 콤보, 이런 기본 콤보가 있고, 근데 이제 콤보가 하나 추가될 수 있어. 어떤 콤보가 추가되냐? 만약에 난타로 스턴을 맞추면 캔슬하고 넘어뜨린 다음에 화염철포로 빵! 빵! 쓸 수 있는 이 콤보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캔슬이 되는 거죠. 원래 그러니까 난타가 이 다단 히트인데 이거를 캔슬을 해서 중간에 스턴을 넣을 수가 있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캔슬 스턴 넘어뜨리고 그 다음 화염철포로 빵! 빵! 이렇게 원거리 느낌으로 싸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죠. 화염철포 같은 경우는 슈퍼아머 스킬이 아니에요. 슈퍼아머 스킬이 아닌데 화염철포 이렇게 빵 쓰다가 상대가 온다 그러면 순간 포격으로 탁 이렇게 슈아로 캔슬, 이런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화염철포를 빵 캔슬. 그러니까 상대방이 화염철포인 줄 알고 달려오다가 슈퍼아머 달려오다가 슈퍼아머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넘어뜨리고 난타 이렇게 다다다다. 그러니까 원래 디스트로이어란 캐릭은 캐릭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안 좋은 캐릭이 아닌데, 안 좋은 캐릭 자체가 아닌데 지금 너무 잡기도 많아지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스킬을 흘리는 그런 타이탄이라는 이 초상위의 같은 캐릭이 있다 보니까 조금 뭔가 많이 비교적으로 되게 안 좋게 느껴졌었는데, 이번 패치로 인해 가지고 기동포격 거리가 넓어지고 순간포격이라는 원거리 스킬의 슈퍼아머가 생기고, 그리고 각종 스킬을 쓰면서도 순간포격이라는 스킬을 캔슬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점. 그래서 이게 되게 단순한 캐릭이었는데 오늘 좀 전에 투기장을 해보니까 캐릭 자체가 단순하지가 않고 좀 되게 뭔가 좀 손발을 요구하는 캐릭이 됐다고나 할까요? 좀 되게 손발을 요구하는 캐릭이 됐어요. 생각보다 손이 좀 많이 가고 생각을 좀 해야 되는 캐릭이 됐고, 근데 그만큼 단순한 캐릭보다는 이제 조금 좀 어려운 캐릭이 더 세기 때문에 일단은 뭐 캐릭은 많이 좋아졌다 볼 수 있는데, 평가로 따지면 뭐 타이탄보다 좋다라고는 솔직히 평가 못합니다. 타이탄이란 캐릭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근접 캐릭의 그 메커니즘 자체가 워낙 사기이기 때문에 그거보단 좋다고 할 수 없겠지만, 이런 상남자 캐릭을 좋아하시고 뭔가 좀 그 마초적인 성향을 가진 그런 분들은 굉장히 이제는 하셔도 괜찮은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상향이 됐다 그래서 1tier가 됐다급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D2해도 충분히 괜찮겠는데 이 정도까지는 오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선은 투기장을 살짝 해볼 텐데, 투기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승패가 하도 세팅 따라 다니기 때문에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일단 뺄 거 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뺄 건 빼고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투기장 스킬로 바꾸고 그냥 초밥을 끼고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원거리 견제를 꿈도 못 꿨어요. 왜냐면은 디스트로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견제라면 슈퍼아머가 아니네 막 때려버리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슈퍼아머 상태에서 원거리 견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뭐랄까 좀 이득이 좀 이점이 많아졌죠. 원거리 견제 자체가 없어서 맨날 원거리 스킬이 있던 캐릭에 농락을 당하던 캐릭이었는데 좀 이점이 많아졌고, 아까 전에 제가 투기장을 해보니까 딱히 못 이길 캐릭은 없는 것 같아요. 자, 200 높으신 이제 이분이신데, 우선 처음에는 버프를 빨고요. 타겟을 찍고 타이탄이네요. 자, 이렇게 원거리에서 견제가 가능해졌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방금 쓴 게 기동포격입니다. 방금 쓴 게 기동포격이 거리가 길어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멀리서 넘어졌죠. 이런 식으로 캔슬 때릴 수가 있고, 다시 이거는 방향을 틀면서 도망갈 수 있고요. 밖에 다시 기동포격 돌아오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또다시 난타 잡기 빠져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황폐화 캔슬 대포, 아우 쐈는데 잡혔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방향을 덮어주고요. 다시 원거리 견제 한번 해주고, 다시 기동포격으로 멀리서 이렇게 견제를 할 수가 있겠죠. 황폐화 데미지 세졌죠. 난타 피업 데미지 셉니다. 그 다음에 잡을 것 같으면 기동포격 나와주고 캔슬 빵 이렇게 또 도망가주고 이런 식으로 난타 이렇게 하면은 대포로 빵! 빵! 무적 빵! 딴딴딴딴딴딴 승리. 이렇게 타이탄도 충분히 할만합니다. 타이탄도 충분히 할만하고, 일단은 기동포격이 거리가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에 상대방과 거리를 늘리는 점에서 생존율 자체가 좋아졌고, 그리고 난타 데미지, 황폐화 데미지가 올라갔기 때문에 맞딜에 좋아졌고, 난타 짝이 피흡이라서 유지력도 좋고, 그리고 원거리 견제기라는 굉장히 큰 이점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좀 좋은 부분도 있고, 여러가지 경우의 수가 많이 생겼어요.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아, 투신이 아니 잠깐 핏발 다 맞았네요. 이런. 자, 이렇게 때려주고 같이 황폐화로 맞딜 해주고, 맞딜 자체가 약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고, 처음에 제가 맞고 시작했기 때문에 자, 들어오면 또 난타 한번 날려주고, 잡기를 할 테니까 이렇게 또 빼주면서 난타 한번 날려주고, 황폐 한번 날려주고요. 원거리에서 빵 쏴주고, 이제 원거리에서 내가 쏠 수가 있죠. 그럼 빵! 그냥 피해주고 이렇게. 아이고, 안 피해졌네요. 자, 네. 기동포격 다시 이니시 걸어주고, 이제는 좀 거리가 확실히 걸어진 게 좀 느껴지시나요? 거리가 확실히 길어진 게 느껴지십니까? 이런 식으로 빵! 빵! 도망가고요. 오면 또 난타로 이렇게 때려 거리 유지해 주시다가 또 기동포격 황폐화 땅땅땅땅땅. 자, 이제는 원거리에서 견제가 되죠. 이런 식으로 멀리 도망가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고, 기동포격 멀리서 황폐화로 연계 콤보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이랑 확실히 달라지. 옛날에는 좀 걸어다니는 고기 방패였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뭘 할 수가 있어요. 내가 확실히 뭘 할 수가 있어졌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뭐 잠깐 투기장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이번 원래 원래 디스트로이어라는 캐릭은 그냥 솔직히 너무 고정으로 말뚝으로 때리는 캐릭이라 고위방패 느낌이었는데, 그 고위방패지만 기본적인 난타, 황폐화 이 두 개 주력 스킬은 굉장히 좋은 스킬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고정이었던 안 좋았던 이 두 스킬의 데미지가 올라갔고요. 그래서 맞딜이 좋아졌고, 이 화염도약 같은 경우가 좀 좋아졌다고 하는 솔직히 티는 안 나요. 근데 기동포격 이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 기동포격이 원래는 이 정도 움직였다면은 이 정도까지 움직일 수 있게 돼가지고 무적 지속시간과, 싸움을 좀 해보신 분 알겠지만은 무적 지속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 때리는 거리나 내가 이동한 거리가 길어져가지고 내가 이니시를 걸거나 내가 생존하는데 굉장히 좋아졌다. 기동포격 상향. 그리고 화염철포. 화염철포 이후에 뭐 연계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 큰 의미는 없고, 가장 좋은 건 순간포격이죠. 순간포격에 슈퍼아머가 생겼고, 그리고 이 모든 스킬을 사용하는 중간에 화염철포 쓰다가도 캔슬, 이렇게 뭐 폭렬 쓰다가도 캔슬 순간, 뭐 아니면 화염도가 안되고, 뭐 황폐화 쓰다가도 캔슬로 순간 빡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래서 이 디스트로이어에게도 원거리 견제기, 원거리에서 먼저 내 거리를 재면서 할 수 있는 성공권이 생겼다는 점. 그래서 이번 패치로 인해 가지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타이탄이랑 비교한다? 솔직히 뭐 지금 말해서 와 너무 사기가 됐습니다. 타이탄보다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건 솔직히 오바 개참치고요. 네, 나온 첫날이기 때문에 우선은 잠깐 플레이를 해봤는데, 확실히 제가 느끼기엔 최상위 완전히 그 헛난타급까지는 솔직히 힘들다고 생각은 해요. 힘들다고 생각을 하나 이제는 취향 따라 타이탄 말고도 다른 선택지를 가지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 정도의 캐릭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고 본인이 플레이해보시고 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우선 오늘 또 계정 이렇게 빌려주신 또 에단 서버에 우리 또 정정길드의 미호 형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원래 타이탄이셨는데 리뷰 때문에 바꿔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자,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타이탄 같은 경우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요거는 PVP skill tree 쓰시고 사냥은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캔슬 이렇게 스페이스 보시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타이탄 끝까지는 아직 모르겠다. 다만 이제는 디트 한번 해볼까? 라고 물어보면 한번 해보세요 정도까지는 캐릭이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한번 리뷰 쭉 훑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